죄송한데요.
음.
본인이야 좀 어떻게 잘 안 됐지만 저희 트로트엑스 잘 되게 기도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? 예, 예, 좀 우리라도 좀 잘 되게 좀 어떻게 좀
축복기도.
예.
한번.
네, 하나님 감사합니다. 아, 이 자리 가운데 정말 하나님 음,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. 아, 이것을 기획하고 아, 이루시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 한 사람도 아, 건강 상하지 않고 아, 무사하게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, 그래서 이렇게 경기도 어려운 때에 정말 우리나라 국민들의 입가에 미소가 가득 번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.
아버지.
아멘.
아멘.
네.
아멘. 아멘.
아,
네.
감사합니다.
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아, 목사님 한 가지만 더 부탁드릴게요.
네. 네.
개인기 같은 거에서 개인기?
예.
뭐예요? 네.
이건 원래 좀 붙으면 하려고 그랬는데 예, 특별히 제가 하겠습니다.
네. 네.
<laughs> 님과 함께는
음, 음.
네.
주님과 함께. <laughs> 푸른 천국이에 사랑하는 예수님과 나 영원히 살고 싶어. 네, 이것도 있고요. 어쩌다 마주친 주님의 말씀이 나의 삶을 뒤바꿔버렸네.
이걸 하지 그랬어요. 그럼 우리도 불렀을 거 아니야.
이게 더 좋은데? 아.
그렇죠.